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저는 이 사람의 막내딸입니다.
어떻게 하시게? 가요? 앞에? 네, 갑니다.
왜냐면 그 다음에 가야지.
맛있겠다. 아, 웃어. 아우, 속 쓰려. 아우, 다 드세요. 아우, 너무 셔서 못 먹겠다.
아, 신호.
바뀌면은 밟을 준비를 제일 빨라.
어.
그러게, 지하철이 빠르겠어. 차 진짜 많아.
이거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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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오. 이렇게 하면은 엄마 여기를 해야 돼.
응. 이렇게.
어, 거울 방향으로.
어. 응.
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엄마 내가 잘하는데?
같이 하면 안 돼?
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막아야 돼, 여기.
어, 들어와 또?
이렇게 막아야 돼.
아, 또 들어오면 막아.
<laughs>
그래서 그 우리 대가족들 세배하잖아. 애기들이나 어른들. 그럼 뒷모습 이렇게 되게 많은 사람들이 세배하는 그 뒷모습을 썸네일로 쓸까? 이제 이러고 있는. 그리고 그 옆에 먼저 음식.
음. 엄마 이거 상권 침해 아닌가?
나 요즘에 너무 그런데 이거 이게 가려야 된다며?
그렇대.
다음부터는 이런 거 먹어.
풍선껌 맛 나.
살짝
음.
둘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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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.
손 조심하세요. 다 찍고 있어요 이거.
이거 먼저 아니었나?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니에요.
그렇지 않아요. 어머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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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번이다 첫 번 근데.
500원?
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
없어, 없어. 쌍피 나가면 핍박인데. 근데 얘를 줘도 되나? 얘를 이렇게.
잘 내야 돼, 난 지금.
저기 다 보여.
얼굴.
어, 딱 잘해.
아, 진짜 그러면은 아우, 다행이다.
아유,
속 안 좋으세요?
이거
아, 내가 아니 내가 얘 뛰어가고 왔는데 그때 들어온 거예요.
이야, 자꾸.
어쩔 수가 없잖아.
났다, 났어, 났어, 났어. 와, 크다.
됐어. 안 커, 안 커. 1, 2, 3, 4, 5, 6. 아, 우리 준비해야지.
근데 약간 몰카 찍는 사람 같은데.
아니, 요 테이블을 여기로 갖다 놓을까? 그래. 왜? 아니면
앉을까?
애들이 많이 줄었어.
멈춰 있어. 아빠 사진 찍어주세요.
5, 4, 3, 2, 1.
대고 막 하려면 또 엄청 힘드니까.
왜냐면 힘 받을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. 그 사람들 와가지고
오는 사람마다 세 개 사이에 원두막을
와.
찍는 거야, 영상.
유튜버예요, 유튜버.
유튜버?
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
유튜버에?
엄마 유튜버.
저걸 알바로 쓰래, 저걸. 저걸 근데 이리 옮겨달라고, 이리. 이게 되게 무거워.
뭐 접시하고 이런 거 가져야지 먹을 수 있겠지?
그렇지.
화이팅, 얘들아, 화이팅!
그래도 몇백만 돼.
몇백만?
라이브야?
몇백만?
잘해.
라이브야?
아, 너무 당황. 몇백만. 너무 당황.
내가 나오게 되면
몇백만이면.
이게 안 맞어. 깨줄게. 엄마 이거 지나고?
너 뭐 얼마나 먹래? 이만큼? 응,
조금만. 저도 밥 주세요.
네, 드릴게요.
밥 좀 주세요.
아유, 정말.
감사합니다.
간다. 간다.
와.
야, 미쳤다.
진짜 맛있겠다.
야, 젓가락. 깍딱이. 바삭. 바삭 먹어봐.
이것도 바삭이.
응, 바삭이 완전.
여기 약간 과학 실험하시는 분 같아요.
저 이과 같죠? 저 이과.
네, 이과 같아요.
5개로 14개 만들기.
나도 한 개만.
야, 너. 아, 너무 추워. 여기 강아지 있다. 여기 약간 성격 이상한 강아지 한 마리 있거든.
쭈쭈바 이거 버려서 아이스크림.
아, 시골 이쁘다. 여기는 양평 방법. 우리 용금호의 아이고 귀여워. 아, 옷이 진짜.
아, 하지 마세요. 저는 찍어서 올리지 마세요.
옷이.
또 몰라요.
원래 채널 주인분 아니신가요?
주민들도 이렇게는 안 입어요. <laughs>
그렇긴 해요.
아, 감사 아저씨?
어떻게 생각하세요? 에 대해서?
어떡하냐.
좀 거시기 하죠.
<laughs>
너무해.
네?
너무해.
왜요? 약이라면 요즘 그 농약 안 하지 않나? 친환경으로 하지 않나?
근데 미꾸라지를 풀어놓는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생겨.
그냥 살아요?
그냥.
뭐?
미꾸라지가?
에이.
근데 뭐가 이렇게 안에 뭐가 있나 봐.
시골집은 비가 막 오잖아? 그러면 어디서 왔는지 미꾸라지가 있어. 그 처마 밑에. 신기해. 오늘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그랬어.
하늘에서 떨어졌나 보다.
왜냐면 구름으로
그러니까.
뭐.
많아졌어.
엄청 많아졌어.
어디 딴 데 들어가 있었나?
아, 똥냄새.
아, 여기는 냄새가 많이 난다.
똥냄새. 엄마. 엄마.
1,000만 원씩만 적어봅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고양아.
안녕.